궁금해서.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열이 나기 전에 몸이 떨리는 오한이 드는데 이것은 바이러스 때문에 몸이 섭씨 삼십팔 도 정도를 정상 체온으로 인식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사람의 체온은 뇌의 시상하부에서 말초신경과 혈액으로부터 신호를 받아 외부 온도와 상관없이 일정한 온도가 유지되도록 조절합니다. 그런데 감기 바이러스로 인해 시상하부의 온도 조절점이 정상보다 올라가게 되면 인체는 체온을 올리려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 즉, 손발 등의 피부 혈관들을 수축시켜 피부에서의 열 손실을 줄이고 혈액이 말초에서 내부 장기로 몰리게 합니다. 이로 인해 열이 나는 환자는 손발이 찬 느낌이 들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근육에서는 열을 생산하기 위해 몸을 떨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흔히 말하는 오한입니다. 간에서도 열 생산이 증가되고 환자는 옷을 더 입으려 하고 이불을 덮으려는 등의 본능적인 행동 변화도 생기게 됩니다. 해열제 등으로 시상하부의 온도 조절점이 내려가게 되면 인체는 열을 손실시키기 위해 혈관이 확장되며 땀도 흘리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열이 난다고 금방 해열제를 찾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면역체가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다는 증거이므로 약을 쓰면 도리어 도움이 안 되며 심한 열이 아니라면 그냥 미지근한 물수건으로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